자, 24번 지문 살펴봅시다. 24번 쉬워요. 빨리 갈게요. Imagine 뭐 해봐? 상상해봐. 뭘 상상해봐? Pausing in the middle of a busy day. 바쁜 하루 중에 pausing 뭐 하는 걸 상상해봐. 그렇지. 잠시 멈추는 걸. 이게 동사고 동사의 목적어로 ing를 쓴 거야. 그치? 맞니? 뭐 하면서? Taking a moment. 잠시 시간을 가지면서. 뭐 할 시간? To refresh your mind. 네 마음을 refresh 할. 그지? 또 recharge your energy. 너의 에너지를 뭐 할? 그러니까 to 생략된 거겠지. 이렇게 1번 and 뭐 2번. 돼요? 여기는 분사 형태잖아. 이미 동사 나왔고 이건 동사의 목적어고 뭐뭐 하면 서 이렇게 보면 되잖아. 어려울 거 없지 여기? 오케이? 바쁜 하루 중에 잠시 뭐 해라는 거야? 멈춰보라는 거야. This power of a midday break. 아, 이걸 midday 뭐라고 했어? break라고 했어. Midday break. 하루 중에 뭐? break, 휴식의 이런 힘은 often, 종종 is underestimated니까 이런 힘을 우리가 종종 뭐 한다는 거야. 요 단어 이제 알잖아. underestimated가 뭐야? 과소평가하다잖아. 이런 단어 모르면 안 돼, 이제. 맞지? 이제 더 이상 동의어도 말 안 할게. 여러 번 너무 많이 말했기 때문에. 오케이? value나 grade를 붙여서 다 쓸 수 있지. 맞니? 간과되다라고 해도 되겠지, 여기서는. 간과되다가 뭔데? overlooked라고 해도 돼. 걔만 over고 다 under겠지. 모르는 사람 다시 물어. When you break away from routine. 네가 break away from routine. 루틴으로부터 벗어나 잠시 쉴 때겠지. 이해돼? 그리고 루틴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 이어져. 특히 what activities designed to stimulate your brain. 특히 어떤 활동인데 어떤 활동이냐면 designed. 활동이 디자인, 고안해냈어. 사람이 고안하는 거야. 사람이 고안하는 거고. 맞지? 그래서 PP 온 거 알겠지? 너의 brain을 뭐 하기 위해서? 자극하기 위한 뭐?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되겠지. 전치사 with니까 절이 나오면 안 되잖아. 돼요? 여기까지 됩니까?
네.
됐죠, 여기까지? 그냥 쉬는 거야. 뭔가 brain을 자극할 수 있는 활동을 하면서 잠깐 쉬는 거야. 하면서 잠깐 쉬는 거야. 이런 when 조건 상황이면 you prevent cognitive tiredness. 너는 뭐 하게 되고? 인식, 머릿속의 생각의 tiredness, 뭐함? 피로함을 prevent 뭐 할 수 있고? 예방할 수 있고. 이런 단어들 다 익혀줘야 되겠지, 너네. enhance 뭐 할 수 있다. 약화하다, 강화하다. Productivity for the rest of the day죠. 나머지 하루의 생산성을 뭐 시킬 수 있다. 나쁘다, 좋다, 이거. 좋다죠. 대충 읽진 마시고 여러분은 정확히 읽어내야 됩니다. 이 정도 글은. Neurobic exercise. Neurobic exercise. Aerobic exercise가 유산소 운동이잖아. 그럼 이건 뭐야? 뭐 정신 운동이겠지. 뭐 어쨌든 그죠? 이 운동은 simple yet effective. 심플하지만 효과적인 운동인데 되니? Perfect for such break. 그렇게 쉴 때 완벽한 운동이래. Neurobic 뭐가? Exercise. 아, 그 neurobic exercise가 잠깐 뭐 하면서 쉬면서 뇌를 말 수 있는 운동이구나. 자극시켜서, 그죠? 그래서 정신의 피로함을 예방하고, 되겠니? 뭘 강화시킨다고? 나머지 날의 생산성을 뭐 하는 거? 강화. 선생님이 일화로 얘기해줬을 때, 선생님이 재수 시절을 얘기해줬을 때, 하루 14시간 공부하던 시절을, 그지? 공부를 연속으로 해라, 끊어, 유닛을 좀 더 세분화시켜서 짧게 짧게 가잖아. 짧게 짧게 가져가고 그 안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라 였는데 거기에 이걸 더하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고 여러분 학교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제는 일단 12시 전에 잔다는 겁니다. 12시 전에 자고 아침에 학교에 가서 오전 학교 수업 1, 2, 3, 4교시가 굉장히 에너제틱하게 돌아간 다음 뭐 먹어요? 점심 밥을 먹겠죠. 점심 밥 먹을 때 조금 활용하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정보의 글이긴 합니다. 계속 읽어봅시다. They target different areas of your brain입니다. They, 이 운동이겠죠. 이 운동은 타겟, 목표로 삼아요. 뇌의 뭐 어떤 부분을, 다른 부분. 그러니까 너네는 공부를 하면서 썼던 주로의 뇌가 있겠지. 그게 오른쪽에 왼쪽이야, 보통. 왼쪽이 많지. 연산, 수리, 뭐 이런 논리 쪽은. 맞지, 그치? 어.
Keeping it agile and alert. 이때 it은 뇌겠죠. Keep 목적어 형용사니까 목적격 보어고 이런 구조가 되면 keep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얘를 이런 상태로 유지한다. 이렇게 해석이 연결되어야 된다고 누누이 강조했죠. 맞습니까? 뇌가 멍청해진 상태입니까? 내가 깨어있고 기민한 상태입니까? 내가 깨어있고 기민한 상태를 유지시켜준다는 겁니다. 되나요? 요 운동이요. 뇌를 뭐해서 다른 부분을 딱 자극해서 타겟해서 뇌가 잘 돌아가게끔 유지시켜준다. These exercises create a mental oasis. 이 운동 마찬가지겠죠? 계속 neurobic 뭐 exercises를 얘기하겠죠. 이건 mental oasis를 만들어준대요. 정신의 오아시스를 만들어준대요. 그게 뭐냐? Refresh 해주고 perhaps prepare 해줍니다. 네가 뭐 하는 거에 대비해서 prepare 해줍니까? 오후에 challenge, 네가 해야 될 일들. 이해돼요? 다시 이 운동은 정신적 오아시스를 형성해 주는데요. 그 오아시스는 여러분을 refresh, 그죠? 다시 이렇게 활력을 다시 불어넣어주고, 뭐 굳이 우리말로 옮기자면 대비시켜주죠, 너를. 오후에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되나요? 아니, 이렇게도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오른손으로 내가 들 수 있는 최대의 아령을 들고 운동을 하다 보면 어느 시점이 되면 더 이상 들지 뭡니까? 못 하잖아요. 맞아요? 그때 아령을 오른손으로 든다, 왼손으로 든다. 왼손으로 들어서 강하게 나이더라도 몇 번 하고 나면 다시 오른손의 힘이 뭐 됩니까? 회복이 되겠죠. 맞습니까? 운동의 루틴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하잖아요. 보통 운동을 해도 하체하고 뭐하고 상체하고 뭐 이렇게 turning 하듯이 하루 중에 우리 뇌도 이쪽을 많이 썼으면 이제 이쪽을 계속 쓴다, 조금 쉬게 하면서 다른 쪽을 활성화시킨다. 다른 쪽을 활성화시킴으로써 오히려 더 효과가 크다라는 뇌과학적 실험 입증 내용이죠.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또 치고 이 정보도 얻고 일석이조 아닙니까? 이 작은 루틴의 변화가 진짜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말한 것 중에 절대 여러분이 졸업할 때까지 못 지키는 게 뭐냐면 12시 전에 자고 아침 6시 전에 일어나는 거, 이거 절대 못 할 겁니다, 아마도. 근데 그것만 한다 또 엄청난 변화예요. 나는 장담합니다. 200% 성적이 오릅니다. 아니 500% 성적이 오릅니다. 아니 1000% 성적이. 하루에 자기 공부를 3시간 밑으로 할 수가 없어요. 6시에 일어나면요. 6시에 일어나서 학교 가기 전까지 시간이 너무 많아요. 최소 1시간에서 1시간 반 공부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1, 2, 3, 4교시에 졸질 않습니다. 일찍 잤기 때문에. 학교 가서는 계속 깨어 있어요. 심지어 에너지가 넘쳐가지고요. 오후가 돼도 쳐 졸리지 않아서. 그죠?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면서 단어를 하루에 20개씩 맨날 외웁니다. 자, 얘기가 잠깐 샜으니까 다시 돌아올게요. 그래, 아직 늦지 않았다. 자라. 엉뚱한 짓 하지 말고. This strategic pause. 이 전략적인 pause, 멈춤이죠. 이게 계속 이거 아닙니까? 이것은 not just a break. 단순한 뭐가 아니다. 휴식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는 단수니까 it으로 받았어요. 이해되죠? 그럼 그건 뭐냐? It boosts your cognitive capabilities. 너의 인식, 마음의 뭐? 수용 능력을 boost. 망친다? Boost. 망친다? 강화시킨다. 그걸 강화시켜주는 거죠. 되나요? Ensuring이 뭐죠? 그렇죠. 보통 절이 나오죠? 여기도 뭐가 나왔어요? 그죠? Remain 뒤에 형용사 나왔으니까 linking verb겠죠? 요렇게 절인 거 보이죠? 맞나요? 대시 생략됐겠죠? That 이하를 확실히 해주면서니까 별 필요 없이 요게 확실해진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너의 마인드, 머릿속은 상태가 유지돼요. 어떤 상태? 멍하고 흐릿한 상태입니까? 반대 상황입니까? Sharp가 뭔데요? 그렇죠? 아주 날카롭고, 그렇죠? 아주 번뜩이고, focused, 집중력이 흐려진 집중된 상태가 유지가 된다. 그죠? Even briefly experimenting with neurobic exercises. 심지어 간단하게 neurobic exercise를 하면서 뭐 해보면 실험해보는 것은 work wonders, 놀라운 일을 만들어냅니다. 너의 cognitive state. 뭐에? 그렇죠. 머릿속에 인지 상태예요. During 언제? 점심 먹을 때요. 점심 먹을 때 잠시만 해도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안 하겠죠? Start with using your non-dominant hand for routine. Start 시작하세요. 사용하는 걸로. Non-dominant hand가 뭐예요?
지배적인 손이 아닌 거잖아. 그러니까 주손이 아닌 거. 너 오른손잡이면 무슨 손? 왼손이라는 거지. 되겠니? 요걸 사용해. 일상적인 task, 임무에. 예를 들면 writing, 글씨를 쓴다든지 eating, 뭐 하는 거? 먹는데. 밥 먹는데 내 손이 주로 오른손잡이인데 뭐도 써보는 거야. 왼손을 써보는 거야. 그치? 왼손으로 써서 막 국 흘리고 뭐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그냥 해보라는 거지. 그냥 간단히. 맞지? 그럼 이거 되게 좋겠지. 어떻게 보면. 밥 먹을 때는 도저히 어려우면 밥 먹고 나서 잠시 쉴 때 영어 단어를 그날 외울 단어를 왼손으로 한번 뭐 해본다든지 써본다든지 잠깐 그런 게 도움이 된대. This simple switch. 이 간단한 스위치, 바꿈이죠. 맞습니까? 요거 쓰는 거야. 요거. 요게 this simple 뭐야? 스위치잖아. 요렇게 바꿔 쓰는 거. 맞지? 이게 네 뇌에 challenge를 줘요. 이게 challenge your brain입니다. 됩니까? 네 뇌를 자극을 줍니다. Activating, 활성화시키면서 pathway, 길을요. 어떤 길이냐? That aren't typically engaged. Not engaged죠. Engage는 꽉 물려 있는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관여하지 않는 뭐? 길이죠. 보통은 연결된 길, 연결되지 않은 길. 연결되지 않은 길을 뭐 시키면서 활성화시키고 promoting greater flexibility in thinking이죠. Promote, 저해하다, 촉진시키다. 촉진시 앞으로 나아가게. 그지? 더 큰 뭐? Flexibility, 유연성이잖아요. 사고의 뭐? 유연성을 촉진시키면서 더 생각이 유연해지고 빨라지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글은 어렵지 않습니다. 전혀. 그죠? 가볍게 봐도 문제가 크지 않을 겁니다. 1차적으로 오늘 배운 다섯 개의 지문은 해석 도움 없이 여러분 그러라고 지금 원문을 다 뭐 해놓은 거다. 붙여놓은 겁니다. 원문을 다 붙여놓은 거니까 해석 밑에 써진 거 이걸로 읽으시면 안 되고요. 제발 부탁입니다. 첫 번째 반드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무엇이다? 무엇이다? 오늘 자기 전에 1. 그죠? 1차 복습을 해야 됩니다. 1차 복습의 목적은 뭡니까? 뭐 파악입니까?
뭐 파악? 약점 파악과 우선순위 정하기입니다. 오늘 본 지문 중에서 내가 중요하다고 했던 지문이 없습니까? 있습니까? 있어요. 맞습니까? 걔들이 우선순위에서 순위가 낮습니까? 높습니까? 당연히. 당연히 걔들이 우선순위가 높아야 합니다. 그 다음 차순위는 내가 잘 되는 거, 잘 안 되는 거. 잘 안 되는 거. 알겠지? 요거 정하기 위해서요. 요걸 정하기 위해서. 그러니 오래 걸린다. 오래 걸린 일이 아니다. 오래 걸리는 일이 아닙니다. 그죠? 오늘 지금 몇 개 했는데요? 5개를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주간평가 칠 때 내가 개별적으로 다 얘기했습니다. 이번 주에 뭘 해야 되는지. 그건 당연히 하셔야 돼요. 제발. 교과서 복습하는 건 미루지 마시고. 그러니 잘 생각하세요. 일정에 밀려가지고 해야 될 중요한 걸 자꾸 못하니까 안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게 뭐 이런 건 말이 안 돼요. 이 학원 숙제 때문에, 이 학원 때문에, 이 학원 때문에. 그러니까 학원을 줄이세요. 그럴 거면. 내가 강하게 얘기하지만 해야 될 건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학원 갔다 오면 이거 하고 나면 새벽 2시에. 그러니까 그러면 학원 줄여야 된다니까요. 그거 잘못된 거라니까요. 자기 공부를 안 하는데 어떻게 늘어요? 중2는 된다니까요. 그게. 그냥 앉아서 들어도 시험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된다고요. 근데 여러분 고2, 고3이에요. 이제. 자기 공부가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무조건 그게 확보돼야 돼요. 5개니까 누적 복습할 겁니다. 알겠지? 내일 무슨 요일이지? 수요일. 그럼 우선순위 정한 것 중에 1순위 제일 어렵고 제일 중요한 걸 하겠지. 목요일은 2순위 하겠지. 2순위. 그리고 뭐 같이 보고? 1순위 같이 봐야지. 금요일은 3순위 하겠지. 그러면서 뭐하고? 2순위 1순위 같이 봐야지. 선생님 이러면 오래 걸리잖아요. 뽕이다 이씨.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횟수가 높아지면 속도도 어떻게 된다고? 빨라져야 정상이라니까. 이렇게 가져가야 된다고. 토, 뭐? 1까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이대로 가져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래서 살아있어야 돼. 알겠지? 제발, 플리즈, 해라. 그러려면 뭐 해야 돼? 이걸 해야 돼. 오늘. 그지? 근데 너네는 안 할 거야, 집에 가서. 그래서 어디로 가? 어디로 가?